리틀브레이닝 7세용 B단계 Oink Oink 게임 활동입니다. 이 게임은 10가지 동물들의 울음소리를 알아보고 해당하는 동물들을 가축과 야생동물로 구별하여서 그 수를 비교해보는 활동입니다. 게임의 구성입니다. 동물 카드가 40장과 곰돌이 모형 3개가 있습니다. 동물 카드를 보시면 10마리의 동물이 있는데요. 이 동물들은 각각 5마리씩 가축과 야생동물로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각 동물들은 이렇게 한 마리당 4장의 카드가 있는데요. 각각 보시면 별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별 그림은 연상 게임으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난이도를 조정할 때 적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곰돌이 모형은 라운드로 게임을 진행할 때 사용하면 되는데요. 각 라운드마다 승리한 게임자에게 하나씩 제공하고 곰돌이 모형을 많이 모은 게임자가 최종 승리하는 것으로 하면 됩니다. 게임의 준비입니다. 게임을 하기에 앞서 먼저 10가지 동물들의 울음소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할 때 원활한 게임 진행과 게임 시 논란의 여지를 없애기 위해서 각 동물들의 울음소리를 정해야 합니다. 가축 중에서 돼지는 꿀꿀꿀, 젖소는 음매, 말은 히히힝, 고양이는 야옹, 닭은 꼬끼요 라고 웁니다. 야생동물 중에서 사자는 어흥, 코끼리는 뿌, 늑대는 아우, 원숭이는 웃기, 까마귀는 깍이라고 우는 것으로 약속합니다. 그럼 이제 각 동물 카드들을 골고루 섞어서 각 게임자들에게 10장씩 나누어 주도록 합니다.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게임자들은 카드를 10장씩 골고루 섞어서 나누어 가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한 장씩 카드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습니다. 주의할 점은 카드를 오픈을 할 때 동시에 오픈해야 하는데 나를 향하는 쪽으로 카드를 오픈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게임자들이 볼 수 있도록 카드를 이렇게 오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카드를 펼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는 신호에 맞춰 동시에 카드를 이렇게 펼쳐본 상황입니다.
네, 카드를 모두 펼쳐보았더니 지금 카드를 보시면 야생동물이 3마리가 있고 가축이 1마리가 있습니다. 이때에 더 많은 수의 동물 종류를 빠르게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울음소리를 내야 하는데요. 지금은 야생동물이 더 많기 때문에 이 중에서 빠르게 한 마리를 골라서 울음소리를 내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아우라고 빨리 말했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그 울음소리를 외친 게임자가 승리를 하게 되는데요. 빨리 그 소리를 외친 게임자가 이 카드를 모두 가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또 한번 카드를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동시에 뒤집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지금 카드를 모두 뒤집었는데요. 야생동물이 2마리, 가축이 2마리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렇게 동물 종류가 야생동물과 가축이 같은 개수로 나온다면 이때는 브레이닝을 먼저 외칩니다. 그래서 그 브레이닝을 먼저 외친 게임자가 마찬가지로 해당하는 카드들을 모두 가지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올바른 답을 외친 게임자가 펼쳐진 카드를 모두 가지면 되는데요. 가장 많은 카드를 모은 게임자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빠르게 말하더라도 올바른 울음소리를 내지 못했다면 그때는 예를 들어 가축이 3마리고 야생동물이 1마리입니다. 만약 한 게임자가 야생동물 소리를 냈다든지 이렇게 올바른 울음소리를 내지 못했다면 해당하는 사람은 이 카드를 가운데 뒤집어 놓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이것을 점수로 나누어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가운데 이렇게 뒤집어 놓은 이 카드는요. 다음 게임을 할 때 정확하게 빠르게 울음소리를 외친 사람이 함께 가져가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간혹 동물 소리를 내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나 선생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울음소리를 표현해 주시고 즐거운 분위기가 되도록 도와주신다면 아이들도 즐겁고 자신 있게 표현하게 될 겁니다.